9,000원이요.
아이, 오늘은 뭐가 또 9,000원입니까?
닭 한 마리 칼국수.
닭 조금 들어가고 칼국수 있고 뭐 그거 아니에요?
그게 아니라 닭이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간다고요. 삼계탕 플러스 칼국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게 얼마라고 했지?
9,000원. <laughs> 와, 웨이팅 봐봐.
어? 웨이팅.
대기표 번호 16번. 국내산이었어요. 옆에 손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바로 옆에 삼미시장에서 닭만 사도 9,000원이래요.
그러니까.
<laughs> 포장은 8,000원이요.
저희 칼국수 2개 해주세요.
와. <laughs> 진짜 한 마리 통째로 들어가 있어. 이게 어떻게 9,000원이야? 직접 뽑는 생면. 하지만 중요한 게 뭐죠? 맛이죠. 레전드다, 레전드. 이거 가격 다 떠나서 나 이거 2만 원이어도 먹어. 이 감칠맛이 육수가 엄청 깊고 진한데 단짠도 완벽하고 식감 예술이고요. 너무 맛있어요.
면이 쫀득하고 부드럽고 너무 맛있는데?
세상 모든 사람들이 한번 꼭 먹어봤으면 좋겠어요. <laughs>